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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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아, 아.
방금 김알파카 목소리 거의 안 나오는 거 확인하셨죠? 그래서 대신 나레이션을 맡은 저는 에이아이 전자녀라고 합니다. 사십 대 비만 역캠 김알파카는 몇 달 전부터 목이 칼칼해지기 시작하면서 마른 기침을 하더니 어느덧 기침하느라 잠도 못 자는 밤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일주일 정도는 아예 앓아 누웠고요. 병원도 다녀오고 약도 먹어서 이제서야 기운이 차려졌는데 세상에 지금은 목소리가 아예 나오질 않는 겁니다. 꾀꼬리 같은 목소리로 한수위, 파주쌀 현영 성대모사가 불가능한 상황이라 생방송은 아예 못했고요. 명절에도 본인 생일에도 코로나에 걸려도 다리가 다쳐도 방송은 늘 해왔잖아요. 본인 상에만 부득이하게 방송을 못할 것이다. 이렇게 입버릇처럼 말해왔는데 지금 본인 상은 아니지만 본인상 버금가는 본인 목소리 사망에 의해 이렇게 제가 대신 나서게 된 것입니다. 김알파카랑 비슷하게 차갑고 싸가지 없는 말투니까 별로 위화감이 없죠? 오늘은 그 와중에 잔잔바리 소비 언박싱 영상을 준비했어요. 참고로 영상에 나온 것들 중 광고나 협찬 제품은 하나도 없습니다. 돈 쓰기 싫어하는 인간이 뭘 그리 사재 꼈나? 지금까지는 컨셉이었냐 하시겠지만 다 필요에 의해서 구입한 것이랍니다. 오랜만에 스마트폰이 아닌 고가의 디에스엘알 카메라로 찍어봤는데 그새 사용법을 까먹어서 화면이 개판인 점 이해해주세요. 그래도 화질은 참 좋죠? 최근에 김알파카는 목 상태가 안 좋아지면서 카페인이 들어간 종류는 마시지 않고 있어요. 대신에 허브차나 과일차를 마시고 있는데 페퍼민트가 똑 떨어져서 인터넷으로 구입을 했습니다. 티 브리즈인지 그냥 브리즈인지 가끔 카페에서 차를 시키면 나오는 브랜드인데 호기심에 한번 주문을 해봤대요. 떨어진 건 페퍼민트인데 왜 두 개 더 샀냐고 물으신다면 제가 당사자가 아닌 입장에서 드릴 말씀은 없는데 택배 시킬 때 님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원래 차 종류는 해외 직구를 하는 게 저렴하지만 그러다 보면 또 한 박스 가득 거하게 시키기 때문에 나름 자제했습니다. 제일 처음 보여드릴 건 페퍼민트 티인데 님들이 아시는 치약 맛 그거 맞습니다. 그리고 주이시 피치라는 차도 구입을 했어요. 말린 과일과 꽃잎 같은 게 들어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리는 것 전부 다 카페인은 없어요. 마지막으로 스트로베리 민트까지. 제일 궁금한 주이시 피치를 한번 따뜻하게 마셔보려고요.
삼각티망에 들어있는데 왁구는 대충 이렇게 생겼습니다. 나머지 박스마저 뜯고 마실 거예요. 그 다음에 열어볼 박스는 대용량 재봉사입니다. 여러분들하고 일도 관련이 없는 제품인데요. 공업용 오버록 미싱에 거는 실이에요. 물론 큰 실거리를 사용한다면 가정용 미싱에도 쓸 수 있는데 일반 가정에서 이렇게 큰 실이 필요가 없습니다. 이 사람은 무언가를 만들어서 팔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구입을 한 것이죠. 집에서 미싱으로 부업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면 이렇게 크고 많은 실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게 김알파카가 사용하는 공업용 오버록 머신인데요. 실을 최대 네 개 걸 수 있지만 대부분 인터록 작업만 하기 때문에 세 개만 걸어놓은 것입니다. 모방 소비할까봐 모델은 안 가르쳐 주려고 했는데 자꾸 물어보니까 이건 미싱 스토리 엠에스 팔팔영 이엑스디 모델입니다. 무소음 모터가 달려있어서 소음은 적어요. 게다가 낮 시간에만 잠깐 잠깐씩 작업하기 때문에 미싱 때문에 층간소음으로 항의를 받아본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이런 거 일일이 말해주는 까닭은 하도 불편하신 분들이 많아서요. 저도 나름 프로 불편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마음 잘 헤아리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오에스 아인슈페너 맛입니다. 이마트 매대에서 유혹하길래 뭐에 홀린 듯 집어왔다고 합니다. 커피 맛이라고 하지 않고 아인슈페너라고 이름을 지으니까 뭔가 더 있어 보이지 않겠어요? 그럴싸한 네이밍으로 소비자를 쉽게 홀린다고나 할까요? 자, 그럼 한번 뜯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입 빡 깨물면 안에 새하얀 크림이 들어가 있거든요. 커피 맛이 아주 진한 건 모르겠는데 커피를 안 마시는 사람이 먹어도 그럭저럭 문턱 낮은 맛입니다. 오에스 오레오 맛보다는 덜 느끼하고 오리지널 오에스보단 부드럽고 나름 퀄리티 괜찮습니다. 최근에 과자를 많이 줄였는데 오랜만에 하나 먹는 거니까 이해해주세요. 하루에 한 개, 두 개씩만 아껴 먹고 있습니다. 자, 이제 드디어 차를 마실 건데 못 보던 그릇이 보이죠? 이건 방구가 사준 티포원이라는 것인데 제품명은 블루밍가든 로맨틱 플라워 티포원이라고 합니다. 혼자 차를 마실 수 있도록 티팟과 잔, 소서가 한 세트로 되어 있어요. 구입한 지 꽤 됐지만 아끼다 똥 만드는 성격 탓에 처음으로 사용해봅니다. 사실 티백으로 마실 거면 티포원까지는 필요 없고 머그컵만 있으면 되거든요. 그냥 가오 한번 잡아보는 겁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홍도라 지청이에요. 목이 안 좋아서 하루에 두 번씩 퍼먹었더니 바닥을 드러내고 있네요. 조만간 재구매 예정입니다. 이 제품은 옛날부터 먹고 있는 봉화산사 홍도라 지청인데요. 다른 업체 제품도 꽤 먹어봤지만 돌고 돌아 다시 오게 되네요. 홍도라 지청은 봉화산사라는 절에서 만드는 건데 티비에도 몇 번 소개된 곳이라서 자세한 건 네이버에서 검색을 해보세요. 김알파카는 불교 신자도 아니고 이거 많이 팔려봤자 커미션 십 원 한 장 떨어지는 거 없으니까 안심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주접 그만 떨고 뜨거운 물 좀 붓겠습니다. 수색이 빨갛게 올라오네요. 요래 뚜껑을 닫고 몇 분 기다립니다. 홍차나 녹차가 아니라서 오래 우려도 크게 상관없어요. 차가 우려지는 동안에 군고구마를 준비했어요. 이제 찻잔에 쪼로롱 따라줍니다. 뚜껑을 잘 잡아야 바닥에 떨구지 않겠죠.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눈곱만 떼고 찍는 거라서 몰골이 꽤 죄죄하지만 언제는 깔끔했던가요? 맛은 로즈힙이 들어가서 새콤하고 달달한 과일향이 납니다. 고구마는 옛날에 친구가 준 거랑 구독자분이 주신 거랑 합쳐서 에어프라이어에 잔뜩 구워놓은 것이 있거든요. 그거 냉동실에 얼려놓고 먹고 싶을 때 전자레인지에 데워 먹어도 맛있습니다. 두 개 돌렸는데 아침이라 잘 안 들어가서 한 개만 조져줍니다. 마지막 아이템은 유튜브 장사의 신 달력이에요. 구독을 한 적이 없는데 자꾸 알고리즘에 떠서 가끔 보는데 이번에 달력 굿즈를 내셨더라고요. 평소 주변 지인이 적다 보니 달력 하나 얻어올 곳이 없어서 교보문고 핫트랙스에서 돈 주고 사서 쓰거든요. 팬심으로 구입한 게 아니라 너무너무 저렴한 가격에 파시길래 하나 산 거죠. 인쇄비도 안 나오게 생겼는데 손해보고 파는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요. 네이버에서 목말 굿즈라고 검색하시거나 유튜브 장사의 신채널 커뮤니티 보시면 나와 있어요. 현재는 세 개 묶음 상품만 있는데 아무튼 탁상 달력이 필요하기도 해서 구입 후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십이월에 잔잔바리 쇼핑 언박싱 해봤고요. 얼른 목이 나아져서 전자녀가 자주 등장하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